다리 나오잖아. 야, 물로 내려가야 되는데, 지금.
아까 꼬리 꼼지락거리는 거 봤는데 가만히 있어 봐봐.
응, 응, 응.
놀래가지고.
지금 놀래가 가만히 있네.
그러니까 가만히 놔둬 봐봐.
저쪽 물에 넣어주자. 아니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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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 이파리가 물에 넣어줄게.
응, 넣, 넣어줄까? 아, 잠깐만. 지금 방금 움직였다니까?
어, 야가 지금 요 어디서 부활을 했는 놈이다.
어, 응,
부활해 나가야 돼. 물로 못 가고. 내, 내, 이, 이, 이파리 쥐고, 이파리 다리 나오잖아.
응.
야가, 이거, 이거, 이래가 사람 밟힐 수 있다. 이 색, 색깔, 색깔이 이거 똑같더라고.
그러니까 밟힐 수 있어. 어,
네, 이파리 해가지고,
응. 아, 좀 움직여 봐봐, 얘.
물에 넣어줄게.
응,
하나, 물에 쭉 가가지고.
응,
이봐라, 지금 한 끼 나갈란다.
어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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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자, 보자, 보자, 보자.
아이씨, 내 팔 짓다, 이거.
어, 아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, 아이고. 아이고, 아파라.
어, 보자. 자기 보여주면서 가야지, 보여주면서. 그래.
진짜 뭐 물에 놔줄게. 그래,
아, 웃겨.
아, 요, 어, 얘, 얘 손을 밀고 있다.
아이씨.
자, 요 밑, 요 밑에 내려놔.
아, 나 밑에 못 내려가.
어, 내 지줄게. 내, 내려놔.
어떻게 내려가.
뭐,
아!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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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마터면 휴대폰 떨어뜨릴 뻔했다.
어이구, 씨.
어,
자, 물에, 물에 놔줄게. 어, 뭐, 안 찍히노?
어. 자, 계속 지키고 있어.
찍히나? 하나, 물 놔줄까?
어, 어, 어.
어? 숨을 못다.
에.